날 그만큼 좋아한다는 거지. 원래 져주는 남자친구가 인기 많아요. 딴 여자들 앞에서는 <laughs> 져주지 마. 이 싸움 개같이 하고 져주지 마.
너가 가끔 져줘야 이기는 법도 우리가 알지. 맨날 지기만 하는데 이기는 법은 어떻게 알아.
원래 남자는 맨날 지는 거랬어.
남녀평등 김편지.
남자는 맨날 지고 밤에만 이기면 된댔어.
형 어머니
<laughs> 낮져밤이? 낮져밤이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니 근데 이거는 십구 금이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뭐 어디 드라마나 뭐 그냥 어디 영화 같은 데서도 그냥 농담으로 쓰는 말이야. 너네 신순수한 척 하지 마.
여자들 앞에선 시무룩한데 리제랑 놀 때만
안 나온다고? 아니야, 약간 그런 거 나와. 막장 드라마 같은 데에서 막 그런 얘기 해.
근데 리제.
너네가 안 본 거야. 탑툰 그만 보라 했지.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내가 억울한 게 탑툰이 아니라 이게 그 샵 낮져밤이 <laughs> 이런 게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 아니 진짜 있다고! 진짜로 내가 이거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있다고요! 아 진짜 있다니까!
샵 잘 취하고 자취합니다. 샵 고양이 보고 갈래?
저게 뭐야?
우휴.
저건 또 뭐야?
어디서 본
어쨌든 웹툰에 샵 해가지고 하는 거 있단 말이야 여러분. 근데 진짜 억울해 죽겠네.
리제 이럴 땐 말 잘하.
이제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주간 여성 랭킹 탑 삼십, 샵 로맨스, 샵 사이다, 샵 서양, 샵 결혼생활.
이런 얘기 중에 미안한데 아이콘이 구십
있죠! 있잖아. 아니 서양 진짜 있다고! 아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나, 나, 나 보여줄게 진짜.
적금 탱이다.
여기 봐, 있잖아. 여기 봐봐. 로맨스, 사이다, 서양, 결혼생활, 선 결혼 후 연애.
저도 서양물 참 좋아합니다.
있잖아. 이게 십구 금 아니라고! 네이버라고! 어, 이거 십구 아니라고.
낮저밤이는 없네.
아, 그런 것도 있어. 잘 찾아보면 있는데 내가 보는 거에 없는 거지. 난 순수하니까.
급하게 검색하니까 리제야.
<laughs>
제가 서양 직진 그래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아니 근데 이게 샵 서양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봐봐. 근데 이상한 거 아니라고. 이거 진짜 재밌다고.
드디어 받아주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
진짜.
저는 동양도 좋아해요.
아 됐거든요. <laughs> 안 궁금, 안 궁금하거든. 이거 완전 사이다몰.
네이버 웹툰에 낮저밤이라고 검색하니까 진짜 있네 뭐냐?
아 진짜 있다니까! 여러분 진짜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이랑 취향 비슷하네요.
나 진짜.
흠 개그 치.
<laughs> 왜 맨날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야. 내가 내가 보는 거 이거 봐봐 있잖아.
그래서 낮저밤이가 없는데요?
낮저 밤이 있잖아. 징숨남 집집남 여기도 서양인데. <laughs> 나도 미치겠다 진짜. 있잖아. 왜 맨날 나만 변태 만드냐고.
취향 확인.
<laughs> 이거 그런 거 아니라.